상하이 종합지수는 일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오백십사 점 사칠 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육백육십삼 점 오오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유동성 불안 우려와 규제 압박으로 줄곧 하락했던 중국 증시는 인민은행의 하반기 통화 완화 정책 추진과 변종 코로나 확진자 수가 현저히 감소하면서 전일의 강세장을 이어갔습니다. 규제 우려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도 공세를 달래기 위한 대외 개방 정책과 중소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부 지원 확대 등으로 시장은 투자 심리가 회복되며 기관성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매도세를 보였던 외국인 투자자들도 총 오십억 위안을 상회하는 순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전일 강세를 보였던 정책 수혜주인 신에너지 자동차, 탄소중립, 반도체 등 테마가 강세를 보였고, 하반기 지방채 발행 확대로 인한 인프라 투자가 본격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조성되면서 원자재, 산업재 등 경기 민감주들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천사첨단 신소재는 신에너지 자동차 시장의 급등으로 인해 동사의 리튬이온 배터리 전해액 수요가 증가했고 가격 또한 상승해 호실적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동사의 상반기 순이익은 칠 점 팔삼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백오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동사의 제품의 수익성이 좋아졌고 배터리 산업의 호경기가 지속될 전망으로 동사의 실적이 크게 성장할 전망입니다. 기가디바이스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호황에 수혜를 입을 전망으로 금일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기구가 최근 올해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에 대한 전망치를 오천이백칠십이억 달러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상향한 오천오백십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반도체 산업 성장 및 국가적 전략 사업으로 부상함에 따라 동사를 비롯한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대 희토류 공급업체 중 하나인 베이팡 희토는 중국 전기차 시장의 고성장세에 희토류 가격이 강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칠월부터 희토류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했으며 이에 동사의 주가는 전월 대비 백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기차 시장 확대로 희토류 수요가 늘어나는 가운데 중국이 희토류 채굴량과 수출량을 제한할 전망으로 희토류 가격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